인배 조심. 절로 잘 오더랑.
경보 케이틀린 조승 27패 중 안심하자.
처음에
Q로 들어가 놓고 왜 안 끔 이지랄.
다승급전 1패배입니다. 두 판 남았습니다.
아, 얘기하지 마세요. 아, 씨, 저까지 왜 갔어? 이 야스오가 여기까지 왜 들어가? 몰라.
Bakseeon Sibalen.
뭐 이씨.
西西西西西西巴洛马。
알아요. 잭스! 뭐 이 새끼야? 야야. 아유. 새끼들 진짜 알았네. 블루 왜 안 줘, 나!
15지즈 살 거 더 빡치는데.
타워 없는데 거기까지 왜 나가 있냐?
아유.
너는 시야도 없는데 왜 들어가냐?
한다. 너라고요!
애교용 골드 까기가 빠른가요? 코로나 줄 알았냐? 대과리 깡 이다 이놈 새끼야.
잭스! 뜨거요.
유미가 징징만 안 했어도 미드 루시안은 안 나왔을 거라 예상해봄.
어깨 알았노. 눈치 빠르네.
어, 이기나?
이 판 이기면 200개.
아이씨.
이번 판 이기면 3000개.
아! 퓨! 이야! 퓨! 퓨! 퓨!
싸? 어? 이 집 좀 괜찮은데?
교용아 혹시라도 지면 기분이 어떨지 야무지게 표현해주라.
설마 지겠어. 난 우리 팀 믿어. 난 우리 팀 믿어. 난 우리 팀 믿어. 이 집 좀 괜찮은데? 아, 같이 하라니까 보니까.
크크르크크.
키키키키키키.
아, 내 승급전 어떻게 올려놨는데.
키키키키키키.
내가 딱지 하라 했지?
크크르 빙뽕뿡 빵뽕 크크크크.
잭스! 언니 뭐해?
아, 해위.
안녕. 아.
와.
와, 진짜 오늘 상체 진짜 말도 안 된다. 인정?
시연아, 좋은 파트너를 만나야 될 것 같아. 언니 갈게.
응.
시연아, 생일 축하하고 이따 재밌게 놀아.
아, 고마워.
응.
더딜진 몰라도 저는 단계를 밟고 있고 그 끝에 당신이 있습니다.
나는 돌덩이. 뜨겁게 지져봐라. 거세게 때려봐라.
Bakse sibelem.
나는 단단한 돌덩이.
뭐이씨.
나는 다이아.